네, 오늘도 이분의 연설이 참으로 기대가 큽니다. 오늘은 또 날이 날인 만큼 여러분 숙연하게 이분의 또 말씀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자유의 파도 유튜버입니다. 이승희 동지님 모셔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애국국민 여러분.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님 서거일입니다. 혁명을 모두 완수하셨지만 지금 같은 좌파 강점기에 다시 한번 우리는 혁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혁명 공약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상 주십시오. 첫째, 반공을 국시의 제1위로 삼고 지금까지 형식적이고 구호에만 그친 반공 태세를 재정비 강화한다. 둘째, 유엔 헌장을 준수하고 국제협약을 충실히 이행할 것이며 미국을 위시한 자유우방과의 유대를 더욱 공고히 한다. 넷째, 이 나라의 사회의 모든 부패와 구악을 일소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 정기를 바로잡기 위해 청신한 기풍을 진작시킨다. 넷째, 절망과 기아선상에서 허덕이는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하고 국가 자주경제 재건에 총력을 경주한다. 다섯째, 민족의 숙원인 국토 통일을 위해 공산주의와의 대결할 수 있는 실력 배양에 전력을 집중한다. 여섯째, 이와 같은 우리의 과업이 성취되면 참심하고도 양심적인 정치인들에게 언제든지 정권을 이양하고 우리들은 본연의 임무에 복귀할 준비를 갖춘다. 예, 여러분 아시다시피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혁명 공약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모두 완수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통일을 위한 준비도 국력 배양도 다 완수하셨습니다. 자유통일이라는 위협을 우리에게 남기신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김정은 참수부대까지 만들면서 자유통일을 이루려 하셨지만 사기 기습 탄핵을 당하시는 바람에 완수하지 못하셨지만 우리는 그 뜻을 이어받아서 혁명을 완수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흔히들 박정희 대통령님께서는 경제를 발전시켰지만 독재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쥐뿔도 모르는 소리입니다.
1972년 12월 27일 국민 투표를 통해 95.1%라는 압도적 지지로 유신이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 광화문에 몇백 명 모여가지고 그것을 가짜 민심이라고 하는 것과 달리 진짜 민심이자 진짜 국민의 뜻이었던 것이 유신이었습니다. 독재는 곧 부패합니다. 전 세계 어느 지도자가 이렇게 지독한 청렴한 독재를 했습니까? 진짜 독재는 조국이 같은 썩을 대로 썩어버린 인간, 800만 원이 넘는 의자에 앉아서 주접 떨고 있는 문재인 아닙니까? 민주주의의 진정한 발전도 복지국가의 건설도 승공통일을 위한 준비도 자립경제를 달성하냐 못하냐에 있었습니다. 자유통일의 길이 근대화에 있었고 근대화는 곧 자립경제를 이룩하냐 못하냐의 문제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자립경제를 이루신 거 맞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저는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경제를 발전하셔서 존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농업, 과학, 복지, 환경, 수많은 분야를 발전시켜서도 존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만년 우리 찌들어버린 우리의 패배의식에, 우리의 영혼에게 할 수 있다라는 의식을 불어넣으셔서 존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도 저 피도 눈물도 없는 사이코 좌익들에게 혹시나 좀 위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님처럼 할 수 있다라는 의지를 갖고서 다시 한번 혁명해야 됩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 we can do라고 대답해 주십시오. 청와대를 비롯한 종북 좌익들 쓸어버릴 수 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자유대한민국 지킬 수 있겠습니까? 자유통일 이루고 민족 중흥 이룰 수 있습니까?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시고 김종필 총리가 들어오자 접견실에서 통곡하시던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렇게 물으셨답니다. 국무위원들 내일 예정대로 새마을 입소 교육받으러 입소하는 거 맞지? 이렇게 목숨을 걸고 투쟁해야 좌익들로부터 우리의 투쟁을 각인시킬 수 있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처럼 지치지 말고 투쟁하자!
오늘 박정희 대통령 서거일입니다. 눈물이 차오르지만 아직 눈물 흘리지 않겠습니다. 민족 중흥이 이뤄지는 그날 눈물 흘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족 중흥 일어나자! 박정희 대통령께서 남기신 유일한 유산, 대한민국의 미래, 자유통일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감사합니다.